모두의사수 B2B를 진행하면서 성과가 잘 나는 회사와 성과가 잘 나지 않은 회사에 대해서 물어보셨어요. 요거는 제가 아주 단순하고 <laughs> 간결하게 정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건 B2C도 마찬가지인데요. 저한테는 주요 고객이 직장인분들도 많고 1인 창업자들도 많고 이제 한 50인에서 100명 정도 규모로 가는 과정에 오시는 사장님들도 많고 그래요. 막 업력이 70년이 된 대기업들도 있고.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어떤 회사는 한 달 만에 성과를 내시고 그 다음에 다른 계약 형태로 전환되는데 어떤 회사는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동안 제자리 걸음을 하시는 데도 있어요. 그 차이가 뭐에 기인하냐면요. 그냥 단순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의 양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굉장히 오래되고 유구한 역사를 지닌 회사는 이미 그들 내부의 내공도 있을 거고 자기 자신에 대해 업에 대한 자부심이나 자신감도 넘칠 거 아닙니까? 근데 <laughs> 그런 회사들이 질문량이 제일 많아요. 질문을 할 때 체면을 차리시는 분도 없고 오히려 <laughs> 이렇게 쭉 앉혀놓고 이제 워크숍을 진행하거나 이제 단체 수업 같은 걸 진행하면요. 누가 제일 먼저 손드는지 아세요? 가장 나이가 많으신 분들부터 손들어서 질문하세요. 그리고 그 질문도요. 딱딱하고 격식 있는 그런 질문이라기보다는 자기 자신이 바보가 되는 그런 질문들. 분위기도 누그러뜨리고 이런 것까지 물어봐도 되나요? 하면서 되게 능글맞게 이 분위기를 만들어주시는 나이가 많으신 아저씨들, 아줌마들이 계셨어요. 언제나. 이런 회사는 제가 수업을 딱 하면 바로 느낌이 옵니다. 아, 쉽겠다. 여기는 조금만 알려드리면은 바로 성과를 내겠구나. 이건 그냥 단순히 모두의사수 B2C 서비스를 봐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는 카톡창에 있는 대화 내용들을 전부 다 데이터베이스화 하거든요. 누가 제일 빨리 졸업하냐? 그냥 저랑 커뮤니케이션을 제일 많이 한 학생이 제일 빨리 졸업해요. 그냥 단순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수업을 진행할 때 이렇게 방향을 잘 못 잡고 이제 질문을 너무 어떤 완성형의 질문을 하시려는 학생분들한테는 먼저 질문하는 방법부터 교육을 해드려요. 질문하는 방법. 여러분, 저희 모두의사수 슬로건이 뭡니까? 질문 없는 성장은 없다 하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서의 이 질문에 많은 분들이 어떤 판타지를 가지고 계시냐면 굉장히 정제되고 날카로운 질문. 이런 걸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건 질문이 아니에요. 죄송하지만. 그런 정제되어 있고 날카로운 질문은요. 우리가 질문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사실은 답이라고 얘기하죠. 그렇게 구체적으로 질문할 수 있는 분들은요. 사실 답을 스스로 찾을 수 있어요. 대부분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찾아옵니까? 뭐가 문제인지조차 몰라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상황을 뾰족하고 명확하게 정의하려고 노력을 하다가 질문할 수 있는 기회가 날아가 버리면 그거만큼 아쉬운 게 뭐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상황을 최대한 구구절절 설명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자면요. 막 장황하게 그 기준 없이 구구절절 설명하면 무엇에 포커싱해서 얘기를 들어야 되는지 듣는 사람도 헷갈릴 거예요. 그렇죠? 이건 저뿐만 아니라 누구랑 커뮤니케이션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정리할 때는 시간 순서대로 정리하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가령 내가 지금 마케팅에 문제가 생긴 것 같아. 그러면 영진님, 제가 마케팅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마케팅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건 사실 질문이 아니에요. 제 일을 대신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죠. 왜냐하면은 제가 그 질문에 답하려면 마치 그 사람의 마케팅을 대신하는 것과 같은 리소스가 똑같이 들어요, 머릿속으로. 왜 이 질문을 하신 거지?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 이건 질문이 아니에요. 정말 좋은 질문은 이런 거예요. 사실 제가 회사를 창업하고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런 경험들을 겪었고 그걸 거쳐와서 여기에 이르렀는데 아무리 해도 매출이 잘 안 일어난다. 내가 생각했을 땐 이게 마케팅 문제 같은데 도대체 뭐가 원인이 돼서 이런 문제가 발생한 것 같냐? 그쵸? 이게 구구절절. 하지만 시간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누구랑 얘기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훨씬 대단하신 분과 이제 식사 자리를 갖는 기회를 가지거나 아니면 멘토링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더라도요. 그런 자리일수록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굉장히 멋지고 날카로운 질문을 해야지. 근데 여러분 못해요. 이미 그 질문을 할 수 있는 그 순간 나는 사실 질문이 필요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렇게 명료하게 질문을 뽑아낼 수 있는 상태면 멘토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답을 찾아가면 되니까. 그러니까 최대한 시계열 순서대로 구구절절 하시는 거예요.